로마 제국은 각 식민지의 왕을 그대로 두고 총독을 파견해서 관리하는 정책을 펼쳤습니다. 예수님 당시에는 헤롯의 아들들이 분봉왕으로 이스라엘을 나누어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유대에 왕이 하나 더 있다는 것이 그렇게 큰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십오 절 말씀을 보시면 빌라도가 이르되 내가 너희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 라고 말합니다. 너희 왕 라고 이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성경을 읽으며 충격적인 사실 하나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십오 절 후반부를 한번 보십시오. 대제사장들이 대답하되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지나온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고 이스라엘을 인도하셨던 분이 누구이셨습니까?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인자와 성실함으로 함께 하셨습니다. 그런데 최고의 지도자였던 대제사장들이 로마의 황제가 자신을 다스리는 유일한 왕이라고 선포한 것입니다. 출애굽 과정에서 하나님께서는 바로의 마음을 강팍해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초자연적인 역사를 보여주었음에도 불구하고 바로는 지금 자신이 하는 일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하고 알지도 못했습니다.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대제사장들도 지금 그들이 무엇을 벌이고 있는지 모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십칠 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은 자기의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로 불리는 곳에서 못 박히십니다. 여러분, 이 모습은 우리 아브라함과 이삭의 모습을 우리가 떠오를 수 있습니다. 이삭이 희생 제사에 쓸 나무를 직접 운반한 사건을 우리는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는 하나님의 명령 앞에 아브라함의 마음이 어떠했을까요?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 이삭을 떠오르는데 비슷한 것 같지만 한 가지 다른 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삭은 죽지 않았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미리 이삭을 위해 이미 수풀에 뿔이 걸린 순양을 준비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던 것입니다. 우리의 죄 때문에 수모와 고초를 당하셨고 죄인의 모습으로 십자가에 달리신 것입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의 십자가에 패를 붙입니다. 당시 로마법에 의하면 사형당하는 죄수는 그의 죄목을 기록한 패를 목에 걸거나 형틀에 붙여야 했습니다. 예수님이 못 박히신 십자가 위에는 오늘 본문 이십 절을 보시면 히브리, 로마, 헬라말 이 세 가지 언어로 어떻게 기록되어 있습니까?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고 새겨진 패가 붙여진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본 대제사장들이 이를 탐탁지 않게 여기며 요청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수정하기를 바랬냐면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고 고쳐달라고 요청합니다. 하지만 빌라도는 단호하게 거부합니다. 내가 쓸 것을 썼다 라고 말한 것입니다. 빌라도가 여기서 말한 것이지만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시는 과정 가운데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를 통해 말씀하실 때도 있고 때로는 이방 민족, 악한 자들도 하나님의 큰 계획하심 안에 하나님께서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어 그리고 로마, 헬라말로 이 세 가지 언어로 기록된 이유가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 온 세상을 통치하시는 왕이심을 만방에 증거해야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복음의 소식은 모든 언어와 함께 세상 모든 곳곳에 전하여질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십자가며 시작하며 예수님의 십자가 안에 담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우리가 믿음으로 선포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은 무엇일까요? 예수님이 나의 왕이시고 나의 구원자이시라는 것입니다. 나는 예수님의 사랑으로 영생을 얻었고 예수님 오늘 하루도 나를 다스려 주시고 구원의 기쁨을 가지고 사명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라고 기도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실 예수님 시대와 지금 이 시대를 비교해 봐도 크게 다를 바가 없습니다. 불의함이 이 세상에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불의함이 세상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끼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믿는 자들도 두려워하고 때로는 혼란에 빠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십자가를 바라보십시오. 십자가 안에 담긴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선택하신 그 놀라운 구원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오늘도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하며 승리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하나님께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만왕의 왕이십니다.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역사의 주관자이신 분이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믿음으로 선포하는 모든 것들마다 하나님 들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 안에서 주님의 역사와 주님의 놀라운 일하심이 오늘 성도님들의 삶의 현장 가운데 나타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고난주간 십자가 안에 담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사랑의 음성을 듣는 시간 되게 하여 도와주시고 오늘 이 십자가 안에 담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다시 한번 붙들고 우리가 세상을 향해 나아갈 때 우리 성도님들의 걸음마다 놀라운 승리가 세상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여 줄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십자가 안에 담긴 구원의 복음은 우리만 아는 것이 아니라 아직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열방 가운데 전하여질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열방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마음으로 기도할 때 주님의 놀라운 그 복음의 역사가 세계 곳곳에 널리 전하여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